남은쌤, 탈색하고 나온 건가요?
네. 네, 탈색하고 나왔습니다.
탈색 한 번 하니까 이 정도 색감이 나오는 거네요.
네, 그리고 2년 전쯤에 블랙을 하신 이력이 있으셔가지고 여기 끝에 쪽이 브라운 계열 쪽에 속하는 컬러로 빠져가지고 이제 노란기를 제거한 다음에 여기 브라운을 완전히 제거할 거예요. 두피 떼고 전체적으로 한번 더 재도포할 거예요. 노란기를 최대한 제거를 해줘야지 다른 컬러 시술을 했을 때 얼룩지지 않고 잘 나와가지고 이 부분을 중요하게 보시면서 탈색 작업 해주시면 돼요.
보색 작업이나 이런 거 하지 않아도 그냥 이 단독 화이트로만 발라도 이렇게 색깔이 나온다는 거죠?
네, 좋은 점이 이제 백금발을 하셨을 때는 백금발이 약간 노란기 있는 금발이잖아요.
네.
근데 이번에 나온 거는 노란기가 잡힌 백금발이어서 집에서 보색 샴푸를 굳이 안 하셔도 돼요.
너무 좋다. 이런 제품 좀 나왔으면 좋겠다 생각했는데 이번에 진짜 나왔네요.
맞아요. 너무 좋아요.
우리가 이제 백금발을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맨날 섞어서 막 보색 대비하고 이랬었는데 이번에 화이트가 너무 편하게 나온 것 같습니다.